아주 반이로 가져가. 이만 팔천 원에 줄게.
그래 그래.
아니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지금 점심을 내장을 뭐 어, 그래요?
점심이 금방인데.
내장하고 뭐 그 팀장님이 뭐 어제 뭐 맛있게 해가지고 또 돈 많이 나올까봐 뭐 조금 경쟁해가지고 뭐 그래 해서 해놨대.
불교 사찰 들어갈 때는 일주문 있고 천왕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범종각 이렇게 세 번째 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다른 데하고 저하고 틀리게 이 범종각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다른 데는 구멍이 없는데 여기 서점만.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기서 종을 치면 지하에 있는 중생까지 구원을 받아라 듣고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곳하고 틀리게 여기 범종각하고 신검당의 건물을 보시면 나무 휘어진 나무를 그대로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휘어진 나무를 써, 써갖고 그 수평을 맞추기가 얼마나 힘들어요. 이제 있는 사람 있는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쓰고 다듬는다는 뜻으로 이렇게 나무를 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그 사찰 중에 이렇게 휘어진 나무를 쓴 곳이 몇 군데 안 돼요. 네, 그런 것도 보시면 또 재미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가시면 대웅전에 이렇게 보시면 이 보물이 이제 여기에는 세 개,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지만 또 올해 또 세 개가 또 추가가 돼서 보물이 일곱 군데.
진짜 멋있다.
응, 여기 시- 사진 담, 요거 사진 담아 봐. 기가 막혀.
어, 찍었어 지금.
기가 막혀. 야, 여기 단풍 죽인다 진짜. 어떻게 단풍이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질 수 있어? 씨, 팔 아파 죽겠네, 씨.
초상권이 누군지 알고 초상권이야.
그래서 우리 그 M, 위대하신 엠비께서 청계천 복원하면서 그 만든 다리가 다 돌로 시멘트로 폰만
성역화
진짜 돌을 다 갖다
해미읍성만 지금 칠월 달부터 받으려고 생각을.